음, 사랑아, 이게 바다야, 바다. 사랑아, 오늘은 사랑이랑 엄마랑 아빠랑 형아랑 다 같이 펜션으로 놀러 가요. 그치, 사랑아? 사랑이도 가요?
지하 일 층입니다.
지당. 사랑이 밖에 보니까 좋아요? 왜 짖어, 왜? 야, 너 바보지? 너 바보지? 응. 어? 너의 첫 여행이자 마지막 여행이 될 수도 있어, 자꾸 짖으면.
제보라 거기 너무
오늘은 충남 태안군 안면도에 있는 바다가 쓴시 펜션으로 일박 이일 가족여행을 갑니다. 어제 비가 와서 걱정했는데 오늘은 다행히 날씨가 맑아요. 사랑이가 처음 가족여행에 동반을 했는데 과연 잘 지내고 올지 걱정입니다. 자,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.
조질 것 같아.
여기다, 여기다. 바다가 쓴시 다 왔다. 우와.
이용하시나요?
어, 위에 숯불은 이용할게요.
몇 시에 준비해드리면 될까요?
지금 몇 시죠? 한 세 시니까 한 여섯 시요?
여섯 시요?
네.
아침 조식 이용하시나요?
네. 세 사람.
강아지 한 마리 추가 요금 만 원 있고요.
네.
바베큐는 삼 인이시라 만 오천 원 있어요.
네.
조식 삼 인 세트가 삼천 원이고요.
네.
이만 팔천 원 결제 받을게요.
스나 이런 거는,
는 차로 오 분 거리에 마트 하나로 마트도 있고요.
네네.
편의점도 있어요.
아, 아, 아.
이 앞에 보이시는 게 분리수거장이고요.
네.
분리수거장 이제 이 층으로 가시면 정원 나가시는 길이고요.
네.
객실은 이렇게 화장실 보시고요. 금연 객실이어서 안에서 모기 향 피우는 게 금지돼 있거든요.
아. 아, 객실이 이렇게 생겼어. 어, 근데 침대 하나야. 하신 건가? 오.
그리고
주방도 다 있고, 냉장고 다 있고, 이 안에 기본적으로 컵 이런 거 다 있다. 어, 내려. 수저분, 티포트, 여기 그릇들 다 있고.
요거 분리수거랑 일반 음식물 쓰레기 나눠줘서. 아, 여기 밑에 그릇도 있다. 그릇도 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인덕션을 사용하네요. 화장대 있고요. 침실 있고요. 소파가 있습니다. 그리고 바깥으로 나갈 수 있게 돼 있어요. 이렇게 텔레비전 있고요. 바깥으로 나가면 이렇게 개인 화로와 정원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. 오, 아, 여기 잔디가 이렇게 있다. 여기 잔디가 있어서 사랑이 뛰어놀면 좋겠다. 사랑이, 사랑이 어디 갔어? 호호호. 응. 아, 신발. 응. 그리고 여기에 식탁이 있고, 이 옷장인가? 이불장, 옷장이 있을 것 같아. 아, 여기 이불이 있다. 이렇게 옷장과 이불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수건 여기 준비되어 있고요. 여기 화장실도 이렇게 되어 있네요. 그냥 가족들이 와서 놀기에 좋은 것 같아요. 자, 이제 룸 소개는 끝났습니다. 자, 여기는 태안 안면도에 있는 바다가 쓴시라는 펜션입니다. 여기의 특징은 바다를 바로 앞에 두고 어, 개인 사유지인 것 같은데 아주 넓은 잔디밭을 보유하고 있어요. 잔디밭이 아주 넓어서 여기서 막 마음껏 뛰어놀아도 되고, 특히 저희 집처럼 오늘 애완견 사랑이를 데리고 왔는데 댕댕이들을 데리고 와도 다 울타리가 쳐져 있고 펜스가 쳐져 있어서 안전하게 마음대로 뛰어놀 수 있게 할 수, 할 수 있습니다. 아주 넓네요. 어, 여기도 강아지 있다. 아주 그림 같은 풍경이죠. 아래로 내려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바람 아래 뜰이라고 하네요, 이름이. 아, 아, 이렇게 내려가면 여기에 와, 그냥 갯벌이 쫙 펼쳐져 있는 것 같아요. 보여드릴게요. 와, 멋있죠?
와, 이렇게 내려가면 그냥 바로, 바로 갯벌이에요. 와, 지금 물이 다 빠져서 이렇게 갯벌이 다 드러나 있는데, 아, 아주 근사합니다. 끝내주네요.
줄 알았다, 왜? 외도.
오, 사랑이 신났어, 신났어, 신났어. 그지, 사랑아. 어이구, 친구 만났네. <laughs> 안녕, 그래, 사랑이도. 예, 아홉 살이요. 사랑. 아이고, 예뻐랑. 사랑아. 친구 어디 갔어, 친구? 어디로 가, 어디로, 어디로? 자, 우리 사랑이랑 인사 한번 할게요. 사랑 인사해봐봐. 안녕하세요, 사랑이에요. 해봐봐. 사랑아, 인사 한번 해봐봐. 작은 점포에 들어가서 뭘 좀 사야겠다. 여기 사람 없으세요? 대추나무다, 대추나무. 와. 어? 엄매? 여기 그게 있나? 오, 안녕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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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너네 밥 먹고 있구나. <laughs> 맛있게 먹어.
가위 어떻게 했어?
여기, 여기요. 이거를 더. 안녕? 사랑아, 잘 잤어요? 내려와봐. 점프해봐, 점프. 일로와, 엄마한테 와봐. 와이, 와이, 와이. 사랑이 어쩌자구요? 왜 아침부터 이렇게 짖고 깨우는 거야, 엄마를? 응? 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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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이. 왜, 왜 그래, 왜, 왜, 왜? 어떻게, 어떻게 해줄까? 가봐, 왜, 뭐 어쩌자고? 너의, 너의 말을, 너의, 응? 요구사항을 말해봐봐. 맘마도 안 먹어? 맘마 먹을까? 저기 가봐, 가봐, 맘마 먹자. 일로 와봐.
물은 있어?
어, 물도 있어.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. 맘마 먹자. 자, 갑시다. 자, 아, 좋아라. 안녕. 잘 잤어? 그래. 잘 잤어? 잘 잤죠? 뭐, 물이 다 들어왔다, 이제. 그치? 어제는 갯벌이었는데 오늘은 물이 다 들어왔네. 한번 내려가서 볼까요?
음, 사랑아, 이게 바다야, 바다. 서해 바다야. 응? 물이 다 들어왔네. 그지? 물이 다 들어왔어요. 안녕하세요.
네.
응? 사랑이는 아침 먹었잖아. 네가 제일 많이 일, 일바로 먹었다, 일바로. 짜자잔. 뜨거, 뜨거. 아, 뜨, 얘 뜨. 아, 뜨.
아, 계란에 아무 간도 안 돼 있어.
매트도 개 모양이야, 이제 봤더니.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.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. 사랑이가 아주 신나는 하루였습니다. 고고고 집으로 갑시다.